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이중선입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, 네, 지금 상점에 가보시면 이제 프로리그 팀 예, 패키지가 하나씩 판매가 되고 있는데, 뭐 한화생명, 락스, 아프리카, 뭐 샌드박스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여섯 팀의 예, 프로리그 팀 패키지가 판매가 되고 있는데, 일단 뭐 구성품은 카트바디랑 뭐 밴드, 풍선 이렇게 다 주는데, 여섯 개의 카트바디가 성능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뭐 한화생명 요것만 사가지고 한번 성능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구성품은 핸드봉, 고글, 뭐 밴드, 풍선, 그리고 카트바디 한화생명 X라는 이제 카트바디를 주는데, 네, 이게 뭐 생김새만 보면 그냥 완전히 이온 X랑 똑같이 생겼습니다. 이온 X에다가 한화생명 마크를 그냥 박아놓은 건데, 뭐 수치를 보시면 수치도 뭐 이온이랑 거의 비슷한데, 자, 이온 X랑 한화생명 X 한번 비교해보시면 어 뭐 근소하게 이온 X가 조금 더 좋습니다. 요거 뭐 감속이나 뭐 최고속도, 뭐 접지라고 이런 거 부분에서도 이제 좀 똑같은지 제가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완전 이온 X인데? 자, 감속. 요것도 이온 X랑 거의 똑같아요. 감속 백삼십 중반, 정말 잘 뜨면 후반까지 뜨는 이온 X랑 완전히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안정성. 네, 차체가 되게 가볍게 살짝 뜨면서 진입을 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온 X랑 똑같아요. 자, 접지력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기존 이온도 접지력이 좋았기 때문에 어 좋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온 X랑 똑같아요. 어, 약간 불안하지만 뭐 그렇게까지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네, 마찬가지로 뭐 무난한, 무난하게 좋습니다. 자, 최고속도 어, 삼백이까지 지키긴 했습니다. 자, 뭐 간단하게 레전드 파츠 달아가지고 한번 타볼게요. 삼 정도만 껴가지고, 네, 부스터 삼, 네, 삼삼삼 이렇게 착용을 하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그냥 이온X인데? <laughs> 어, 근데 뭔가 이온X보다 약간 더 묵직한 느낌인데? 기분 탓인가? <laughs> 아, 색깔이 틀려서 그런가? 약간 더 묵직한 느낌이에요. 와, 탄력! 이온X의 탄력! 아니, 한화생명 X의 탄력! 네, 이온X의 탄력까지 완전히 닮아있습니다, 지금. 네, 똑같아요. 와우. 라인이 되게 잘 잡혀요. 와, 근데 확실히 탄력이 너무 좋다. 어, 차 레알 좋은데? 뭐 일단은 감속이 백삼십 중후반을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레전드 파츠, 그냥 기본적인 레, 레전드 파츠만 장착을 했어도 이렇게 너무 좋네요. 탄력하면 빌리지의 고가의 질주기 때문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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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탄력이 엄청나게 좋아, 진짜. <laughs> 어, 저거 뭐야? 오! 오, 깜짝 놀래라! 오! 탄력을 바로바로 잘 받아가지고, 어, 되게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어요. 에이, 어디 감히! 어, 과연 일 등분도 튜브를 쓸 것인가?
이야! 오! 야, 오, 한화생명, 여러분들, 한화생명 e스포츠. 아, 이거 화질이 좀 안 좋긴 한데, 어, 이거 누구야? 와, 근데 차, 어, 이거 진짜 좋은데? 아니, 거짓말 아니고 진짜 좋은데? 자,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이제 한화생명 X 한번 타봤는데, 뭐 다른 카트바디들도 이제 성능이 똑같습니다. 요거랑. 네, 성능이 똑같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응원하는, 네, 리그팀 패키지를 사가지고 한 번씩 달려보세요. 네, 오천구백 캐시에 이 정도 성능이면 완전 혜자입니다. 네, 뭐 한 번씩 사셔가지고 달려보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